안녕하십니까. 네, 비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싫어요.
어.
좋겠죠? 저는 이걸로 시내를 가서 돈을 왕창 쓸 생각이에요. 얼마 안 되긴 해요.
맞네. 아.
왜? 왜 이상한데 왜?
안녕하세요.
아이. 아이, 아이, 아이.
안녕하세요.
야, 스키장 내고, 야, 센조 누구야, 스키장? 센조 누구 손 들어봐. 센조는 무조건 장기자랑 1등이다. 센조.
장기자랑.
어, 장기자랑 1등이다. 어. 얘들아, 센조는
어, 정신 사나워.
센조는 천둥 챌린지 찍을 거야, 알지?
아직 안 되네.
야, 빨리 쏘가, 쏘가, 쏘가.
아니야, 갖고 와. 그거 이준이 거야.
거 아니잖아.
이준이 거야. 이거 민규 쌤 거 아니야? 내 거야. 우리 아들 거야.
무조건 쓴다.
빨리 수업 가, 얘들아, 빨리 가. 예은아, 무조건 센조 스키장에서 우리.
들어가자.
얘들아, 근데 이거 지금 하려면 되게 힘들죠?
네.
물에다가 담궈서 하면 진짜 쉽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학년 어린 애들 할 때는 물에 담궈서 하고요. 고학년 할 때는 보면 그냥 가죠.
선생님, 그냥 똑같아.
안녕하세요.
잘해요?
안 부러져?
여기 안에 있는.
절대 안 부러져요.
어, 여기 서 있다. 아, 아유.
아, 그거 확실해야 되지 않아, 이거는? 이래가지고 환기해야 되는데. 이게 수도 나요?
그러니까 밀봉 안 되시지 마세요.
아, 코만 나 비염 있어서.
네,
내 다리.
내 발. 없다. 없다.
재밌어요?
아니요. 아니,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짱 재밌어요.
하나 더 하고 싶어요. 갑자기.
주원이가 되게 열심히 했어. 거의 보이지 않아요?
네, 보여요.
깜짝이야. 꼬리도 있어. 아우.
네.
윤시우 너 그거 보여? 그거 얘는 그냥 파면 돼. 이건 내가 손으로 했어. 아, 진짜 아파요.
잘 되고 있어요? 손 안 아파요?
나 부쉈어. 그냥?
와, 이거 남은 거네. 다 했어요. 그래서 네네. 그럼 이거를
어, 보인다, 보인다. 저 제 예상이 맞았어요, 스피노.
아, 이거 누가 깼네, 줄게? 가서 물 떠오고 씻어서 씻어. 씻어가 여기 물 들어오고 여기 씻고.
어, 어렵대? 괜찮아, 시간 되니까. 엄마 아빠 말해줘. 잘 보이지 않아요?
오, 거의 다 했는데요.
그렇죠. 이제 반대쪽으로 파야 되는데 아, 귀찮아요. 손이 너무 아프네요.
아니, 시우는 왜 이렇게 천천히 하고 있어요?
의지가 없어요, 지금.
근데 그거 아는 건 어려워서 이거 해도 돼요?
심해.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어?
아니, 빼는 게 힘들어요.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일로 펴보세요.
어.
왜?
저 예쁘게 찍어줘야 돼요. 안 나경 못생기게 찍어주세요. 나 터지면 안 돼. 응, 뭐야, 고마워. 왜 저래?
이거 좀 먹게 하는 방법.
그러다가 아침에 결과했는데 엄마 나경아 어린이집 가자 했는데 내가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 오늘 설명하면 안 돼요?
잘했죠?
이거 만들고.
잘했죠?
이게 뭐야?
다 하고.
아니, 잘했죠?
아니, 왜 납작하게 만들어놨어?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보여줄게요.
근데.
어. 어. 이게.
뭐 그리고 있나요? 아, 귀여워, 토끼.
여기 칠판아.
어.
하!
싫어. 아, 빨리 한 번만. 쌤 왔는데 한 번만 해줘. 아, 쌤 왔는데 한 번만 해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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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빨리 아 하고. 솔직히 부끄러워서 안 해요. 아, 빨리 하고. 빨리 아, 쌤 하잖아.
네.
뭐야, 근데 이렇게 나와? 너 미쳤니?
소스 나누기 했는데? 소스 나누기 하면 뭐지?
갑시다.
맞아.
오늘은 범수쌤이 가신다.
쌤 이거요. 예은이 언니 거 아니에요?
맞아, 연이 언니 저 들고 가자. 알겠어요.
쌤 예쁘네요.
고마워요. 오늘은 범수쌤이 가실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응.
안녕히 이거 뭐야? 안녕히 계세요.
그거 시간표야 잘 들고 와.
이거 예은이 언니 거야? 저희 집에 있어요.
맞아, 맞아.
예은이 언니 거. 아니, 예은이 언니 거 맞다.
전세 검사자분들 뭐
정리 다 하셨어요, 옆에 다? 아, 지연아 가자. 아.
지연이 나한테 욕했다. 뭐라고? 이씨.
잘 가.
안녕.
민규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조심하세요. 잘 가. <laughs>